자, 다시 좀 시작할게요. 저번 주 제가 입원을 하고 퇴원했고, 그 다음에 이제 본부장님들께서 일주일간 잘 진행하셨고, 이제 세션 형태로 이제 진행을 하셨는데, 뭐 아주 훌륭하셨어요. 그래서 제가 굳이 뭐 거기에 대해서는 따로 첨언을 할 내용은 없고, 토요일 날 진행되는 세션은 한 주를 전체적으로 점검하고 summary하는 그런 과정이고, 남아있는 토요일, 일요일 이틀간 뭐 우리가 같이 고민할 수 있는 시간에 어떤 이 숙제를 가지고 주제를 가지고 좀 이야기했으면 좋겠다, 이렇게 제가 정리했고요. 월요일 날 진행하는 거는 이제 한 주를 시작하는 입장이기 때문에 어떻게 계획적으로 또 실행할 건가에 대한 전반적인 내용으로 좀 진행했으면 좋겠습니다. 일단 한 주는 뭐 제가 전체적으로 평가했을 때 제가 없었지만 굉장히 그 뭐죠? 좀 아주 박진감 있게 진행된 것 같고 또 좋은 사례들도 많았던 것 같습니다. 자, 오늘 제가 좀 정리해야 될 거는 이제 우리가 현장에서 이제 느끼는 느낌들이 좀 있을 거예요. 지금 가장 많은 시너지가 나오고 있는 쪽은 사실은 이제 국명수 본부장, 뭐 그다음에 김혜중 우리 총판 이런 분들이죠. 이제 이런 분들이 특징이 뭐냐면 제가 지금까지 줄곧 본사에서 진행하는 강의나 이런 교육에 거의 대부분 참석하시는 분이에요. 단 한 분도 빠짐없이. 본인이 직접 대면 미팅을 못하면 줌으로라도 계속 교육에 참석하신 분들이에요. 그래서 결국은 이 교육을 통해서 어마어마한 변화와 성장이 일어났다. 이제 이게 이제 제가 갖고 있는 가장 고무적인 생각이에요. 그러니까 누구나 다 유능한 뭐 기본적인 사람들이겠지만, 근데 시대에 맞는 변화와 성장을 하지 않는다면 그것도 결론 과거의 유물로 이제 결국은 존재할 수밖에 없죠. 저도 많은 경험을 갖고 있고 많은 지식을 갖고 있습니다. 하지만 그것들을 제가 매일 뭐라고 정리한다 그랬어요? 내일이면 다 사라지게 해주소서 제가 기도한다고 했죠. 오늘 제가 맞다고 생각했던 고집, 이론, 심지어는 경험조차도 다 사라지게 해주소서 제가 기도를 한다는 이유가 뭐냐면 시대에 맞지 않는 것은 옳은 게 아닌 거예요. 자, 우리가 옳고 그르다라고 자꾸 이야기를 하잖아요. 또는 뭐 좋고 나쁘고 이야기하는데 저는 별로 그런 개념이 없어요. 좋고 나쁘고도 없고 좋은 사람 나쁜 사람도 없고 옳고 그르고도 없어요. 결국은 이 시대 정신에 부합하느냐 안 하느냐가 저한테는 가장 중요해요. 자, 시대에 맞지 않는 사고를 갖고 있다. 이건 아닌 겁니다. 자, 시대에 맞지 않는 정서를 가지고 마음을 가지고 살아간다. 이거는 안 좋은 사람입니다. 자, 결국은 뭐냐면 우리가 시대를 얼만큼 통렬하게 점검하고 그 시대의 어떤 정신과 정서를 얼만큼 잘 반영해서 우리가 어떤 행위를 하는가가 삶에서 가장 중요한 목적이 돼야 된다. 자, 그래서 교육의 목적 또한 마찬가지입니다. 자, 정인의 교육의 목적은 핵심, 세션이 가능할 수 있는 문화를 만들기 위한 것이에요. 다시 얘기할까요? 자, 정인의 교육의 목적은 세션이 가능한 조직 문화, 회사 문화를 만들기 위한 게 저희 교육의 목적입니다. 그럼 세션은 뭔가요, 도대체? 세션은. 자, 세션에 제가 내용을 한 몇 가지 정리해 드렸죠. 세션의 내용은 발제자가 이 참가자들의 피드백을 조건 없이 들어준다. 아, 그거 아니고, 그 생각 잘못됐고 이게 아니고, 아, 감사합니다. 그 피드백을 통해서 제가 엄청나게 성장했습니다. 라고 고백하는 걸로 끝내자는 거예요. 자, 세션은 답을 찾으려고 하는 미팅이 아니에요. 자, 세션은 답을 찾으려고 하는 미팅이 아니라 뭐다? 나의 변화와 성장을 위한 토론인 겁니다. 그리고 나는 주관자인 발제자는 나의 성장의 모멘텀을 만드는 거고, 그 참여자들은 피드백을 통해서 그 사람이 성장할 수 있는 동력을 만들어주는 게 세션의 목적이에요. 세션은 그 발제자 한 사람의 성장을 위해서 나머지 사람들이 전부 다 덜렁이 서는 것이 세션이에요. 자, 그렇다면 이 세션이 왜 중요한지 아시겠죠? 발제자의 변화와 성장의 모멘텀, 도움을 주기 위한 하나의 뭐다? 미팅이다. 자, 그럼 발제자는 신랄한, 아니 발제자가 아니죠. 피드백을 주는 참가자들은 신랄한 뭐다? 지적을 해줘야 됩니다. 이거 잘못됐습니다, 본부장님. 이거 생각 바꾸세요. 당신 지금 잘못된 생각하고 있습니다. 라고 했을 때, 네, 알겠습니다. 겸허하게 받아들이겠습니다. 저희 성장에 어마어마한 도움이 됐습니다. 라고 해서 이유 달지 말자가 세션이에요. 이해되시나요? 참가자들은 어떤 피드백을 하더라도 나는 거기에다가 이유를 달면 안 됩니다. 그게 세션이에요. 지금까지 우리는 어떤 토론을 했다? 됐고 그만하고 네 생각 틀렸고 내 말 들어. 이게 지금까지 했던 우리가 토론이고 미팅이고 문화였어요. 이거 하면 안 된다는 겁니다. 지금까지 우리가 일방적으로 지시하듯이 명령하듯이 내 생각을 막 주입하듯이 하는 교육이나 미팅은 더 이상 생존할 수 없다. 다 지워라. 머릿속에서. 뭐 해라? 모든 미팅의 목적은 나의 성장과 변화에 있습니다. 자, 이 오늘 미팅의 목적은 뭐다? 답을 찾으려고 하는 것이 아니고 나의 변화와 성장에 얼만큼 도움이 될 거냐. 여러분들이 나의 변화에 나의 성장에 도움이 될 만한 이야기라면 여시 없이 다 던져주세요. 저는 겸허하게 받아들이겠습니다. 이게 세션의 발제자의 자세입니다. 자, 그러면 피드백을 해주는 참가자들의 자세는 뭔데? 참가자들 또한 마찬가지 개인의 생각을 넣으면 안 되는 거예요. 야, 너 그따구 짓 하면 안 돼. 이런 이야기를 하면 안 된다는 이야기예요. 그러면 참가자들은 어떤 피드백을 해줘야 되는데? 현장에서 있었던 이야기를 대변하는 겁니다. 대변. 고객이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자, 우리 클라이언트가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우리 오늘 시연회로 오신 이 고객이 이런 피드백을 줬는데 이거 제대로 반영해 주세요. 이게 참가자들이 해야 될 피드백입니다. 참가자들이 해야 될 피드백은 뭐다?
내 생각을 이야기하는 것이 아니고 현장에서 일어난, 현장에서 생긴 일들을 그 발제자에게 정확하게 전달하는 겁니다. 이래서 당신이 변해야 됩니다. 이래서 당신이 성장해야 됩니다라는 것을 정확하게 지적해줘야 된다. 주제 없는 지적질은 안 된다. 자, 지적의 목적이 뭐야 된다? 피드백의 목적은 현장에서 이런 소리가 들립니다. 고객이 이런 요구를 하고 있습니다. 전부가 이렇게 얘기하고 있는데 당신이 왜 바뀌지 않습니까? 당신이 그래서 바뀌어야 됩니다라는 것이 피드백의 핵심이에요. 그래서 당신이 성장한다. 이 모든 문제의 원인은 당신한테 있습니다. 이게 세션의 핵심이에요. 네가 변하지 않고 네가 성장하지 않기 때문에 단 일도 우리 회사 조직이 커지지 않는다. 우리 조직이 정체돼 있다. 이걸 이야기하는 거예요. 목적은 뭐다? 목적은 고객의 소리를 대변하는 겁니다. 네가 지금 고객의 이야기를 안 듣고 있잖아. 네가 지금 고객의 의견을 안 듣고 있잖아. 이게 세션에 참가자들이 하는 피드백이에요. 자, 이걸 통해서 우리가 뭐가 일어난다? 세상과 가까워지고요. 시대의 흐름과 우리가 뭐다? 가까워집니다. 그리고 언젠가는 시대 흐름을 우리가 주도하는 세상이 온다. 이게 세션의 목적이에요. 세션은 우리나라 전 세계 상위 0.1% 최고 엘리트 조직들이 하는 토론 문화예요. 일반적인 평범한 사람들은 일반 미팅을 하고 토론하지만 상위 0.1%의 최고 엘리트 조직들은 뭐한다? 세션합니다. 모든 회의의 목적은 뭐다? 나의 변화와 성장의 목적을 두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들이 상상도 할 수 없이 변하고 성장하고 있고 시대를 반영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면 결국적으로 일반적인 사람들이 가장 큰 문제는 뭐다? 시대를 반영하지 않고 있다는 거예요. 시대 정서와 시대 정신은 이게 가장 본질적인, 우리가 가난에서 헤어나지 못하는 가장 근본적인 이유는 뭐다? 시대를 이해하지 않고 수용하지 못하고 있다는 겁니다. 그 답을 찾으려고 우리는 뭐 한다? 세션을 하는 거예요. 조금 적나라하게 얘기할까요? 제가 왜 대리점 사장님들하고 미팅을 하지 않고 특판 사장님들하고 이렇게 매일 본부장들보다도 더 오랜 시간 더 깊이 있게 제가 토론을 하는지 아세요? 이유는 딱 하나예요. 특판 조직이 세션이 가능한 조직이기 때문에 그런 겁니다. 다시 얘기할게요. 제가 본부장님들보다도 더 많은 시간을 특판팀들하고 미팅을 하는 이유가 뭐다? 여러분이 현장의 소리를 가장 많이 듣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하고 세션을 하려고 제가 미팅을 하는 겁니다. 이게 핵심입니다. 지금 이게 무슨 소리죠? 이게 무슨 소리예요? 뭐 우르르 하는 것. 누가 공사장이 있어요? 자, 정인의 교육의 목적, 세션을 할 수 있는 조직 문화를 만들겠다가 목적이다. 다시 말씀드렸죠. 자, 그러면 이제 두 번째는 뭐냐면 우리가 교육을 통해서 어떤 영향력을 끼칠 것인가. 목적은 분명히 말씀드렸어요. 어떤 영향력을 끼칠 것인가. 첫 번째, 내가 누군가에게 영향력을 끼치고 내가 영향을 받는 게 중요한 게 아니고요. 우리는 오롯이 고민해야 될 목적이 뭐다? 내 생각과 내 행동이 시대정신과 시대정서와 같은가 다른가를 늘 모니터링 하셔야 돼요. 이게 목적이어야 됩니다. 여기에서 절대 우리는 벗나가면 다 죽어요. 하지만 이게 우리가 이거를 공감하고 있고 시대정신과 시대정서를 반영하고 있다면 우리는 항상 위너일 겁니다. 최고일 겁니다. 이게 목적인 거예요. 자, 그렇다면 어떤 영향력을 주고 어떤 영향력을 받을 것인가? 자, 이게 핵심이잖아요. 자, 제가 어제 누구죠? 마영미 사장님께서 제가 광주에 내려가서 하도 사람이 착해 보이더라고요. 너무 착해 보여서 제가 마영미 사장님한테 이렇게 얘기했어요. 마영미 사장님, 좋은 사람이죠? 좋은 사람이면 망합니다. 좋은 사람 되지 마세요. 그랬어요. 당신이 좋은 사람이기 때문에 당신은 망한다. 절대 부자가 될 수 없다. 좋은 사람은 남들한테 이용당합니다. 좋은 사람, 나쁜 사람이라는 개념은 이제는 없어요. 그런 사고에 몰입돼 있지 마세요. 왜 우리 주위에 있는 사람을 좋은 사람으로 자꾸 만들려고 합니까? 좋은 사람은요, 시대에 맞지 않는 사람이에요. 좋고 나쁘고의 개념은 이제는 없어졌다. 그거는 머릿속에서 다 지우세요. 현명하냐, 지혜로우냐가 중요한 거지 좋은 게 무슨 의미가 있어요? 세상이 이렇게 극도로 우리가 살아왔던 과거 시대보다 수십 배, 수백 배 빠른 속도로 변하고 있는데 나는 단 한 개도 새로운 지식을 받아들이지 않고 새로운 정보를 받아들이지 않는데 좋은 사람이 뭐합니까? 시대에 뒤떨어지고 시대에 매몰되어 있는데 시대를 앞서가느냐, 시대에 동참하느냐, 시대에 퇴보되어 있느냐, 이게 중요한 거예요. 그러면 나의 지금 포지션은 어디에 있는가? 좋으냐 나쁘냐가 아니라 시대 정신에 맞는 사람인가 아닌가가 가장 중요하다. 자, 나는 시대 정신을 반영하고 있고 시대 정서를 반영하고 있다면 여러분은 좋은 사람이에요. 근데 나는 시대의 변화와 시대의 성장에 단 1도 관심 없다. 여러분들은 나쁜 사람입니다. 왜? 나쁜 영향력을 주위에 끼치기 때문에 그래요. 좋은 영향력이란 뭔데? 시대 정신을 반영하는 정서와 생각들을 남들과 공유해야 이게 좋은 사람인 거예요. 자, 좋은 사람의 기준 다시 이야기하겠습니다. 선한 사람이 좋은 사람이 아니고요. 시대 정신과 시대 변화를 수용하고 거기에 대한 모멘텀을 남들에게 안내하고 그런 동력을 심어주는 사람이 좋은 사람이에요. 하지만 시대가 어떻게 돌아가고 어떻게 성장하고 있는지 단 1도 관심 없는 사람, 이 사람이 바로 나쁜 사람이고 이런 영향력을 주위에 끼치는 사람이 가장 나쁜 사람이에요. 이게 핵심입니다.
과거의 성인들 말씀에 참고만 할 뿐이지 너무 맹신하지 마세요. 왜? 그분들은 시대 정신을 반영한 분들이 아니기 때문에 그래요. 다시 얘기할까요? 제가 과거 성인들을 제가 별로 인정하지 않는 이유가 있어요. 과거에 널썬하게 세상에 돌아가는 시대에는 그분들의 과거 경험들이 맞습니다. 하지만 지금은 그분들이 이야기할 때 그 세상의 속도보다 수백 배, 수천 배가 빠르게 돌아가고 있는데 그런 이야기들이 어떻게 맥혀요? 그런 이야기가 무슨 영향력을 줍니까? 과거 성인들 말씀에 너무 맹신하지 마라. 가장 아둔한 짓이다. 그리고 자기 자신의 경험을 너무 과신하지 마세요. 여러분 10년 전의 영광, 20년 전의 영광은 지금에는 단 1도 써먹을 데가 없습니다. 다시 얘기할까요? 10년 전에, 20년 전에 여러분들이 만들었던 그 영광은 지금 시대에 단 1도 써먹을 데가 없다고요. 너무 과신하지 마라. 그러면 뭐다? 내가 현재 과연 돌아가는 세상판에 내가 잘 적응하고 있는지, 그걸 잘 수용하고 있는지, 그 세상판을 내가 뒤집을 수 있는 전략이 있는지가 중요한 거예요. 세상판을 뒤집을 수 있는 전략이 있어야 되지 과거의 경험이 중요하지 않다는 얘기예요. 이게 핵심입니다. 자, 교육의 정리를 한번 해볼게요. 자, 교육의 순서는요. 먼저 저는 본부장님들부터 교육을 시키려고 그랬어요. 그리고 대리점 교육. 자, 그 다음에 특판 교육. 이렇게 원래 제가 진행하려고 했습니다. 자, 그런데 왜 제가 특판을 급하게 수용을 했고 특판을 이렇게 집중해서 교육하느냐? 제가 말씀드렸죠. 지금 우리 조직 안에서 유일하게 세션이 가능한 조직이 특판이에요. 왜? 현장을 뛰고 있고 현장의 목소리를 듣고 있기 때문에 그런 겁니다. 본부장 중에서도 활동을 안 하시는 분들이 수두룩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세션이 되지 않는 거예요. 자, 대리점 중에서는 거의 대다수 90%가 활동을 하고 있지 않습니다. 그런 분들과는 세션이 이루어질 수가 없어요. 그래서 제가 특판을 가장 중심에 놓고 정인의 핵심 인력으로 제가 믿고 지지하고 있는 겁니다. 그 이유는 뭐다? 현장을 뛰고 있고 현장의 목소리를 우리에게 이야기할 수 있는 세션이 가능한 조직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게 핵심이에요. 자, 여러분들이 세상을 살아가다 보면 좀 혼란스럽고 어려울 때가 많아요. 자, 이유가 뭐다? 원칙과 기준을 세우지 않았기 때문에 그래요. 자, 그 원칙과 기준도 세상의 흐름과 따라 변화됩니다. 다시 얘기할까요? 과거에 내가 10년 전에 세웠던 원칙, 기준, 이게 10년 후에는 맞지 않아요. 왜? 시대가 그걸 원하지 않고 있기 때문에 그래요. 자, 그래서 여러분들이 원칙과 기준을 세우는 행위는 중요하나 그게 시대와 맞는지를 끊임없이 뭐한다? 모니터링 하셔야 됩니다. 시대 정신과 맞는지 안 맞는지, 내가 세운 이 원칙과 기준이 시대 정신과 맞는지 안 맞는지를 끊임없이 모니터링 해야 된다. 이게 우리의 숙명이에요. 이게 우리의 숙명이다.
자, 원칙과 기준을 세우는 방법에 대해서 우리는 단 한 번도 배운 적이 없어요. 다시 얘기할까요? 대부분이 즉흥적이고 경험적인 방법만 우리는 훈련받았습니다. 누구로부터? 사회로부터, 스승님으로부터, 부모로부터, 선배로부터, 우리 모든 사람으로부터 우리는 뭘 훈련받았다? 즉흥적이고 경험적인 방법에만 훈련받았다는 얘기예요. 원칙과 기준을 세우는 방법에 대해서는 우리는 단 한 번도 받은 적이 없다. 근데 서양의 교육 프로그램이 가장 위대하다고 자기들이 이야기하는 것은 뭐다? 걔들은 방향이지 방법을 교육하지 않아요. 자, 무슨 말이다? 방향만 스승이 가르치지, 교사나 스승이 가르치지 방법을 가르치지 않죠. 그래서 개방된 교육이잖아요. 방법은 누가 찾아라는 거잖아요. 큰 길만 안내해주지 그 길을 가면서 네가 무슨 행위를 하고 뭘 하고 할 게 없다라는 거죠. 자, 대안교육이라 해서 학교에 적응하지 못하는 아이들을 교육하는 곳이 있어요. 거기는 교육은 검정고시입니다. 일반적인 학습은 검정고시고 나머지, 자, 네가 영화를 좋아해? 그럼 카메라 들고 하루 종일 찍으러 다녀라. 이게 그 교육의 핵심이에요. 자, 그러면서 궁금한 것들, 이해 안 되는 것들을 선생님한테 한번 물어봐라. 이게 대안교육이에요. 저는 그 교육이 맞다고 보는 거죠. 자, 제도권의 판에 짜여져 있는 누구나 똑같이 50명이 똑같이 배우는 교육이 무슨 경쟁력이 있습니까? 시대에. 이제 차별성이고 전부 개성이 두드러진 이런 시대가 지금 왔는데 우리는 아직도 20년 전, 30년 교육을 그대로 답습하고 있다는 거죠. 모든 교육의 시스템이. 이게 본질적인 문제다. 자, 이제 마무리 정리를 좀 해볼게요. 삶의 방향 없이 열심히 사는 것은 불행한 것입니다. 방향 없이 단 한 발을 내딛는 것 그 자체가 불행이다. 내가 방향이 설정되어 있지 않다면 발을 내디디시면 안 되는 거예요. 우리는 방향도 없이 열심히 삽니다. 자, 애들 보고 묻습니다. 꿈이 뭐냐? 꿈이 없어요. 그런데 서울대는 가겠대. 서울대 나와서 뭐 할 건데? 없어요, 목표가. 서울대가 꿈인 겁니다. 이게 무슨 방향입니까? 아, 삶의 미션을 가지고 있는 게 이게 방향이지. 내가 살아가는 이유, 내가 살아가는 목적이 중요한데 도구가 중요해요. 도구. 공부를 잘해야 되고 대학교를 좋은 데 가는 게 무슨 의미가 있습니까? 그거는 그냥 도구잖아요. 방법이란 말이에요. 삶에 방향이 없는 것은 불행한 거예요. 그래서 제가 계속 강조하는 게 우리의 미션을 잡자.
자, 정인의 미션을 잡았다면 여러분들의 개인의 미션을 잡으셔야 돼요. 여러분의 삶의 미션이 뭔지, 평생을 여러분들 해결해야 될 숙제가 뭔지를 잡으셔야 된다 이거죠. 방향 없이는 절대 단 한 발도 내딛게 하지 마라. 자, 방향 없이 내디디면 그건 절벽이에요. 그래서 지금 우리는 대부분 불나방처럼 막 절벽에 뛰어들고 있습니다. 이유가 방향도 없이 막 열심히 뛰고 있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자, 제도권 교육, 가정교육, 그 다음에 사회교육 전부가 시대에 따라갈 수 없고 시대 정신에 부합하지 못하고 있기 때문에 가장 큰 문제인 거예요. 우리 세상에 지금 가장 큰, 자 보세요. 아이들이 애를 낳지 않습니다. 행복지수가 꼴등이에요. 이유가 뭘까요? 목적이 있는 삶이 불행할까요? 목적이 있는데 왜 애를 안 낳습니까? 삶에 목적이 없는 거예요. 특별한 목적. 그냥 순간을 즐기자는 거예요. 그러니까 순간을 즐기는 삶에서 무슨 희망이 있습니까? 내일의 희망이 없는 사람이 오늘 얼마나 열심히 간절하게 살까요? 이게 본질의 문제인 겁니다. 본질의 문제는 뭐다? 내일의 희망과 내일의 비전이 있어야 돼요. 지금까지의 교육의 가장 큰 문제는 뭐다? 시대 변화를 따라갈 수 있는 훈련을 안 시켰다라는 거예요. 시대가 얼마나 빠르게 변하고 있다라는 것, 거기에 네가 어떻게 해서 가장 주도적인 사람이 돼야 되고 그 변화에 앞서야 되는지에 대한 훈련을 우리는 한 번도 시킨 적이 없다. 왜? 그런 것을 훈련받아 본 적이 없거든요. 이게 본질의 문제인 겁니다. 우리의 교육이 바뀌어야 되는 이유, 가장 근본적인 이유는 뭐다? 우리는 시대의 변화를 중심에 놓고 고민하지 않았다라는 거예요. 시대의 변화를 중심에 놓고 고민해야만이 여러분들이 우울하지 않습니다. 절망하지 않습니다. 다소 성과가 좀 약해도 여러분들이 지치지 않아요. 근데 시대 정신을, 시대를 중심에 놓지 않으면 전부가 우울해져 버립니다. 결과가 나오지 않으면 우울하고, 성과가 나오지 않으면 우울하고, 남이 나를 인정하지 않으면 우울하고, 돋보이지 않으면 우울하고, 그러한 삶을 사는데 그게 무슨 행복지수가 높겠습니까? 항상 남들과 상대평가를 하는데 그게 무슨 행복지수가 높아요? 절대적 가치잖아요. 우리는 개인 한 사람이 절대적 가치를 갖고 있는데 왜 남하고 비교합니까? 남보다 내가 공부를 못한다고 그게 무슨 문제가 있죠? 남보다 내가 좀 못생겼다고 그게 무슨 문제가 있어요? 하등의 문제가 없어요. 그건 오히려 경쟁력이에요. 남과 다르다는 것은 나의 경쟁력인데 왜 그게 나에게 뭐다? 베네핏이 돼야 되죠? 아, 베네핏이 아니고 페널티가 돼야 되죠? 자, 내가 남과 다르다는 것은 이건 베네핏이에요. 엄청난 경쟁력인데 왜 내가 남들보다 다르다는 것, 이게 내가 부족한 게 되고 잘못된 게 돼야 됩니까? 이게 세상에 가장 잘못된 기준이다. 자, 이 시대는, 이 시대 정신은 뭐다? 개성을 요구하고 차별성을 요구하고 있고 다양하고 다른 것을 요구하고 있는데 왜 그걸 경쟁력으로 보지 못하냐는 거죠. 우리의 핵심은 뭐다? 우리가 다르기 때문에 대단한 겁니다.
우리가 남들보다 다르기 때문에 대단한 거예요. 근데 그들이 목적에 의해서 뭉쳐서 이 시너지가 막강한 겁니다. 이게 최고인 거예요. 제가 여러분 보고 일을 그냥 하자 그랬습니까? 동맹하자 그랬습니까? 제 밑에 와서 일하자고 저는 한 적이 한 번도 없어요. 저는 동맹하자 그랬습니다. 여러분의 자존감이 워낙에 뛰어나고 여러분의 가치가 너무나 뛰어나기 때문에 제 밑에 둘 수 없기 때문에 동맹하자고 하는 겁니다. 여러분이 하찮게 보인다면 당연히 내 밑에 와서 일하라 그러지 제가 왜 내 옆에 와서 동맹하자 그러겠습니까? 어떤 분들은 저보고 되게 오만하다 그러고 교만하고 거만하다 그럽니다. 제가 교만인지 오만인지 제가 단어를 설명해 줄게요. 교만, 오만은 남을 무시할 때 일어나는 현상이에요. 남을 무시할 때, 남을 아래로 볼 때 일어나는 게 교만이에요. 저는 단 한 명도 저보다 아래에 있다고 생각하는 사람이 한 명도 없어요. 저보다 더 대단하고 다른 분야에서 저보다 대단할 수 있어요. 하지만 그 대단한 걸 인정했기 때문에 저는 끊임없이 뭐다? 동맹하자, 동지하자 그러지 내 밑에 와서 내 지시를 따르라, 내 하부에서 일해라 라고 한 적이 저는 단 한 번도 없습니다. 세상을 살아가면서 저는 단 한 번도 없는 게 뭐다? 내 아래 사람이 있다고 생각해 본 적이 저는 단 한 번도 없어요. 근데 교만이 무슨 교만이고 오만이 무슨 오만입니까? 남을 지시하려고 하는 생각 자체가 없는데, 남을 부려먹으려고 하는 생각 자체가 없는데 그게 무슨 교만이 있고 오만이 있어요? 교만은 뭔지 아십니까? 남을 시키고 내가 편하고 싶은 것이 교만이고 오만인 거예요. 남을 이용해서 내가 좀 편하고 싶은 것이 바로 교만이고 오만이다. 저는 그런 마음을 단 한 번도 가진 적이 없어요. 세상 살면서. 단 한 번도 가진 적이 없다. 그런 마음을. 똑같다. 내보다 더 대단하다. 그래서 저분들을 내가 섬겨야 되고 동맹해야 되지 내 밑에 두고 내가 가르쳐야 될 대상이라고 저는 단 한 번도 평생을 생각한 적이 없어요. 근데 교만이 어디 있고 오만이 어디 있습니까? 교만과 오만이 뭔지를 정확하게 하세요. 남을 이용해서 내가 편하고 싶은 것이 바로 교만이고 오만이에요. 저는 그런 마음을 평생에 단 한 번도 가진 적이 없습니다. 정확하게 정리하세요. 뭐가 다른지. 왜 제가 여러분 보고 회사 만들고 나가세요, 회사 만들어 독립하세요 라고 합니까? 여러분의 위격을, 인격을 인정하기 때문에 그런 겁니다. 내 밑에 두고 시킬 사람이 아니기 때문에 독립하라고 하는 거예요. 독립. 아니, 밑에 두고 일 시키면 얼마나 편하다는 걸 모르는 사람이 어디 있습니까? 내 밑에 수백 명, 수천 명을 두고 일을 시키면 얼마나 편하고 얼마나 큰 부가 들어온다는 걸 모르는 사람이 어디 있어요? 저는 그걸 단 한 번도 탐닉한 적이 없다. 상상한 적이 없다는 얘기예요. 상상한 적이. 머릿속에서. 이게 핵심입니다.
자, 여러분 한번 교육에 대한 개념을 정확하게 한번 정리해 주세요. 교육은 제가 계속 말씀드립니다. 이게 이 말이 바뀐다면 저는 변질한 거예요. 하지만 이 말이 바뀌지 않는다면 저는 변질한 게 아닙니다. 뭐가? 저는 교육이란 뭐다? 세션이 가능한 기업 문화를 만들겠다가 저는 교육의 목적이에요. 여러분을 가르치겠다가 아니에요. 여러분을 훈련시키겠다가 아닙니다. 누군가에게 지적질하겠다 이런 것도 아니에요. 저는 그런 교육은 단 1도 해본 적도 없고 할 생각도 없어요. 여러분의 가능성을 끄집어내는 교육이라면 저는 하겠습니다. 하지만 그것 또한 뭐다? 시대 정신과 시대 정서에 반한다면 저는 수용할 수 없어요. 가장 중요한 건 뭐다? 과거의 태물로 자꾸 제가 치부하는 것들 잘 보세요. 여러분 누군가를 데리고 와서 대단한 분을 데리고 와도 제가 뭐랍니까? 이분은 과거의 유물입니다. 제가 자꾸 얘기하죠. 이유가 뭔지 아세요? 시대 정신을 반영하지 않은 교육은 저는 단 1도 수용할 수 없다. 이게 핵심입니다. 여러분이 진짜 고민하고 이게 대표님 시대 정신에 반하지 않고 시대 정신에 가장 맞는 교육입니다. 라고 했을 때 제가 수용합니다. 제가 하는 앞으로 모든 교육은 뭐다? 시대 정신과 벗나가는 교육이라면 저는 수용할 수도 없고 저도 하지 않습니다. 시대 정신은 청년 정신이에요. 청년들이 무슨 고민을 하고 있고, 자, 시대 정신은 디지털입니다. 우리가 지금까지 했던 이런 아날로그가 아니라는 얘기예요. 그리고 시대 정신은 오프라인이 아니고 온라인입니다. 거기에 준하는 여러분들 교육 시스템을 갖고 와서 저보고 하자 해야 됩니다. 다시 얘기할까요? 시대 정신은 청년 정신이고 시대 정신은 아날로그가 아니고 디지털이고 시대 정신은 오프라인이 아니고 온라인입니다. 거기에 맞는 교육을 여러분들이 하자고 한다면 저는 수용합니다. 하지만 거기와 빗나가 있는 교육은 단 1도 수용할 수 없다. 이게 제 원칙이에요. 이유가 왜? 시대 정신을 반영하지 못하고 있기 때문에. 제 생각과 다르기 때문이 아닌 거예요. 제 생각과 같고 다르고는 저는 별로 관심 없습니다. 이게 과연 시대 정신과 시대 정서와 준하는 교육인가 아니면 생각인가가 중요한 거예요. 그게 반한다면 저는 단 1도 수용할 수 없다. 자, 우리가 앞으로 고민해야 될 부분은 뭐다? 세션이에요. 정말 현장의 목소리를 들어야 되고 그를 통해서 내가 성장하고 변화해야 됩니다. 이것만이 답입니다. 그래서 모든 구성은 전부가 뭐다? 세션을 하셔야 돼요. 여러분 가게를 내더라도 가게 알바들을 모아놓고 세션 하셔야 되고 내가 대리점이라도 여러분 도우미들을 모아놓고 세션 하셔야 돼요. 내가 세션의 주제는 뭐다? 내가 어떻게 하면 변하고 성장할 수 있겠니? 라고 묻는 거예요. 내가 어떻게 하면 시대정신과 지금 맞을 수 있도록 변화하고 성장할 수 있겠니? 라고 묻는 것이 바로 뭐다? 세션의 목적이다. 자, 세션의 발제자는 첫 번째 딱 뭐다? 기도 연설을 뭘로 한다? 자, 제가 시대정신과 맞는 사람입니까? 아닙니까? 제가 시대정신과 맞지 않다면 현장에 시대에 맞는 이야기를 저한테 적나라하게 주세요. 이게 세션의 발제자의 목적이다. 되시겠습니까?
자, 한번 여러분들 진지하게 이틀 동안 한번 고민해 보시고 월요일 날은 제가 어떻게 그러면 앞으로 우리가 진행하고 실행할 건지에 대한 전반적인 내용으로 다시 한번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고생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좋은 휴일 되십시오.